쌀 세 개 미원 하나요.
쌀 세 개 미원 하나.
뭐 하셨어요?
라면, 마요네즈, 참치 하나, 자.
코로나 때문에 어 직장 일자리도 구하기 힘들었는데 한 달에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곳을 마련해 주셔서 진짜 감사했고요. 어 한 달에 한 번 네 품목씩 가져갈 수 있어서 좋았고 이렇게 어려운 환 가, 환경 있는 가정 안에 어 도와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
아, 티비 방송 보고요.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. 어, 오늘 저 주로 식료품, 이제 반찬할 거 몇 가지 사러 왔거든요. 생활비에 많이 도입, 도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푸드마켓은 어려우신 독거 어르신이나 뭐 차상위, 그다음에 뭐 장애인, 그다음에 뭐 소외계층들이 이용하는 마켓입니다. 근데 요번에 어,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, 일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잖아요. 뭐 자영업자 폐업이라든가, 아, 뭐 저기 일시적인 뭐 휴직이라든가 뭐 실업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가 좀 대상 조건을 좀 완화했습니다. 그래서 영등포 관내 구민이 아, 이용하는 마켓을 영원 마켓을 오픈하게 된 거예요. 그러면 기본적으로 오시는 구민들께서 내가 폐업이나 실직이나 이런 뭐 힘든 일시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다면은 저희 마켓에 오셔서 월 네 가지 품목을 아, 골라가실 수 있고요. 금액적으로는 삼만 원 전후가 됩니다. 삼만 원 상당의 물품이 되겠고요. 물론 이 물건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하지만 이분들이 이 물건을 가져감으로 인해서 어떠한 조그만 희망이라도 좀 가지고 우리가 가진 것을 좀 같이 나누는 그런 취지에서 아, 영원 마켓을 아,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어, 첫날에 저희가 어, 지금 한 일주일이 좀 넘었거든요.
첫날에는 한두 명 오셨어요. 그래서 아, 일단은 홍보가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알고 있었지만 방송 기사라든가 아, 그다음에 신문 기사들이 좀 나가기 시작하니까, 매체에서 좀 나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홍보가 되신 거예요. 그래서 하루에 아마 칠십 명, 팔십 명, 오늘은 백 명이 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오고 계세요. 쌀을 갖다 놓고 라면을 놨더니만 어, 그것만은 원하진 않으세요. 난 잡곡이 뭐가 먹고 싶어요 하면 뭐 서리태, 적도, 뭐 찹쌀, 보리쌀 이런 것들을 또 구비해 놓습니다. 그런 것도 구비가 되고요. 일단 물론 주식류가 많이 나가긴 해요. 그 다음에 뭐 간장, 된장, 고추장, 뭐 다시다 이런 것도 많이 나가고요. 저희가 보통, 어, 기부를 받아서 물건을, 어, 이렇게 사기도 하지만요. 그 직접 봉사자분들이나 주변에서 그 폐식용유를 갖다가, 어, 저는 만들 방법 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만들어서 저한테 주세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, 음, 저희가 이렇게 빨래 비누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거는 그 기존에 판매하는 것들이 아니고 직접 만드신 거예요. 폐식용유를 갖고요. 근데 어르신들은 이걸 아세요. 이게 잘 빨린다고 이것만 그렇게 가져가세요. 그래서 저희 다른 제품화 돼 있는 것보다는 좀 잘 나가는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선호도 조사를 통해서 그 이분들의 어떠한 물건이 필요한지를 저희가 조사를 하거든요. 근데 의외로 성인용 기저귀에 대한 그 욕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성인용 기저귀를 단가가 좀 비쌉니다. 하지만 저희가 필요해 하시다고 하시니까 저희가 구매를 해서 매장에 진열해 놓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양복 입고 오신 분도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취지 설명을 해요. 이 마켓은, 어, 누구나 이용 가능하지만 그 영등포 구민이면 이용이 가능하시지만 그래도 본인께서 내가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어렵지 않다면은 다른 분에게 더 많은 이런 혜택을 드릴 수가 있는 상황이 되니, 아, 이런 거를 감안해 주십시오라고 말하면, 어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양해를 해주시고 양보를 해주셔서 그냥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. 또 젊은 층이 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 일예로 젊은 분들이 두 분이 오셨는데, 어, 젊은 부부예요. 아이가 한 명 있는 그 젊은 부부신데 둘이 커플 뭐 롱패딩을 입고 오시고 이렇게 왜, 왜, 뭐 딱 봤을 때는 너무 이렇게 좋아 보이세요. 그래서 아, 저런 분들이 이용하시면 좀 안 되는데 하는 마음을 가졌었는데 막상 저희가 정보 동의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한 걸 작성을 하거든요. 근데 작성을 하다 보니까 어 뭐 한 분은 뭐 무급 휴가, 그 다음에 한 분은 실직 이렇게 적어 놓으신 거예요. 팔십오 년생 분이신데. 아, 그래서 너무, 아, 제가 이거 그 외모만 보고 제가 너무 나이 연령대만 보고 선입견을 가졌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도 오시는 케이스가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아까 말씀드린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께서, 어, 오셔서 그 이용하십니다. 근데 저희가 미처 발굴하지 못한 복지사각지대 분들이 찾아오시는 거를 보고선 아, 이 영원마켓의 취지에 맞, 맞겠구나. 아, 그 우리가 결과물을 어, 잘하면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더 끌어낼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게 됐습니다.
이용 횟수는 어떻게 돼요?
어, 한 달에 한 번 정도밖에 못 합니다, 이건.
한 달에 한 번이요.
네. 요거 하나 더 드릴게요.
예, 예.
네. 조심히 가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.